어, 시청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인자하고 자상하세요. 그리고 체력도 굉장히 좋으신 것 같더라고요. 오전부터 녹화를 해서 오후까지 가면 보통 이렇게 젊은 사람들도 지치게 마련이거든요. 그런데 그때그때마다 연출자들이나 작가의 그런 얘기를 다 들어주시고 다 그걸 받아들여 주시고 굉장히 열심히 하세요. 근데 어, 뭐 좀 재밌는 점이라면은 이낙훈 선생님은 이게 워낙 인자하시다 보니까 그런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뭐 어떤 걸 물어보고 말씀을 드려도 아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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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시거든요. 뭐 예를 들면 뭐 아 시, 선생님 식사하셨어요?
어.
그러면은 아 그래 그래 그래. 뭐 예를 들면 또 뭐 선생님 오늘 얼굴이 좀 이쪽이 뭐가 묻으신 것 같아요. 그래도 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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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때가 있으시거든요.
어.
오지명 선생님은 제가 지금까지 그렇게 많은 분들하고 같이 작업을 해보진 못했지만 많은 배우분들이나 뭐 가수분들도 만나뵀는데 그렇게 열심히 하시는 분은 제가 사실 많이 뵙지를 못한 것 같아요. 어. 오 선생님하고 이제 식당에 갔었는데 그 식당에서 이제 오 선생님 아시는 분이었나 봐요. 그러니까 아, 오 선배 안녕하세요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어 그래 그래 어 잘 있었어 어 그래 오래간만이야 막 악수를 하시더라고요. 그러더니 뭐 그래 그래 다들 안녕하시고 어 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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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얼마만이야 이게 이러시더니 저는 되게 친하신 분인 줄 알았더니 이렇게 딱 돌아서 나가시면서 탁 돌면서 그러시더라고요. 그 좀 전에 인사 나누신 분한테 근데 우리 어디서 봤지? <laughs> 이제 그 인사하시는 분이 아, 오 선배 여장하시네요 하는 걸로 봐서 제가 그때부터 아, 오 선배님 좀 건망, 오 선생님이 좀 건망증이 많으시구나.